안녕하세요. 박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어, 유튜브를 찍는 거는 올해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다음 주가 지나면 구월 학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말을 찍었어요. 지금 올해 칠, 팔월에 정말 많은 분들이 캐나다로 출국을 하셨고 코로나로 정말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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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던 분들이 이번 칠, 팔월에 정말 많이 출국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구월에 본과를 시작하시거나 새로 어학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캐나다에 도착하신 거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동영상 보시고 잘 도착하셨다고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반가울 것 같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 중에 새로 학기를 시작을 바라보고 있는 분도 계시고 또는 이제 일 년 정도 본과나 어학을 마치고 이 년 차를 바라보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캐나다를 일단은 어학연수를 하면서 일을 할 수가 없지만 본과를 입학을 하면 주당 이십 시간 이상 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방학을 할 때는 official break, vacation 기간에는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다양한 인맥을 쌓으실 수가 있겠죠. 음, 지금 이제 캐나다에서 코로나 때, 한참 코로나 때 가셨던 분들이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해서 이제 취업비자 피지더블유피를 받자고 연락 주신 분들이 있어요. 캐나다는 이제 졸업을 할 때 이 년 이상 본과를 졸업을 하시면 삼 년 취업비자가 나오고요. 어떤 분은 이제 브이씨씨 밴쿠버 커뮤니티 칼리지를 다니셨는데 이 년 과정을 이제, 어, 비아이엠 캐드 학과를 가셨었는데 워낙에 이제 능력도 있고 영어도 잘 하시다 보니까 일 년 과정만 마치고 certificate 수료를 받아서 캐나다는 일 년 certi를 하시면은 일 년 취업 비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각 주마다 일 년 certi를 마치고 취업만 해도 영주권을 주는 주가 있어요. 온타리오주는 그게 해당이 안 되지만 비씨주는 일 년 certificate를 가지고 취업만 해도 영주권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온타리오주에 계신 분들도 일 년 certificate를 가지고 비씨주에 오셔서 취업만 해서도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본인이 어디에 있는 거주를 하시냐에 따라서 본인이 졸업을 하고 어느 지역에 취업을 하시냐에 따라서 그 주에 해당하는 곳에 주정부 이민 사이트를 보셔서 영주권을 어, apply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연락을 하신 분은 조지안 컬리지를 졸업을 하셨는데 알버타주로 가서 취업을 해서 영주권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알버타주의 주정부 이민을 신청을 하시겠죠. 각 주마다 어느 A라는 주를 졸업을 하고 B라는 주에 가서 취업을 해서 영주권 하는 것도 용이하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분들, 취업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실 온라인 수업도 많이 하고 취업을 하는 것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업이 다 온라인으로 되다 보니까 배우는 양도 적고 사람들하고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시간도 적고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졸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새로운 학기를 두고 있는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다양하게 인맥을 쌓을 수 있도록 학교 직원이랑 또는 학생들과 또는 교수와 서로 많이 그 협력을 하시고 연락을 주고받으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캐나다에 도착을 하면서 인맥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인맥 관리라는 게 친구들과 인맥 관리도 있지만 교수님들이라던가 조교수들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지도 교수들 또는 이제 심지어 국제부서의 직원들하고도 다양한 인맥을 쌓고요. 학교를 다니는 동안 이제 여러 가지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아르바이트라던가 또 이제 파트타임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인맥을 쌓게 되면 그 인맥 등을 통해 통해 통해서 레퍼런스를 가지고 취업을 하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졸업을 하시게 되는데, 음, 학교를 다니는 분동안, 분들 중에서 가끔 이제 뭐 건강상의 이유라던가 여러 가지 이유로 휴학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휴학을 하실 때는 Post Graduate Work Permit, 졸업 후 취업비자, 평생 받는 이 취업비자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취업, 그 취업을 해서 영주권을 하시려는 분들은 학교 다니는 동안 휴학을 하는 기간이 있어서 이민국 사이트를 참고를 하시거나 저희 유학트에 문의를 하셔서 휴학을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Post Graduate Work Permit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캐나다를 학교를 다니면서 주당 이십 시간 일을 하다가 졸업을 하면 삼 년 취업비자 나와서 풀타임을 일할 수가 있잖아요. 이때 졸업장을 가지고 취업비자를 신청을 하면 취업비자 나오는 게 요즘에 한 오, 육 개월 걸리는 것 같아요. 꽤 오래 걸리는데 그 기간에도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반드시 pgwp 신청을 하고 그 신청 어플리케이션 그 receipt이 나오거든요. 그 상태에서는 영, 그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졸업을 한 시점에서 pgwp 신청하지 않고 졸업 후 취업비자를 하지 않고 일을 하시는 건 불법이니까 꼭 주의를 하시고요. 캐나다 내에서 본인이 일할 직장이 있다, 있다고 하면 피지더블유피를 현지에서 신청을 하고 받는 게 맞겠지만, 어, 많은 분들 중에 요즘에 이, 삼 년 동안 캐나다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좀 일 년 정도 쉬다가 그 다음에 캐나다 가서 다른 주에 가서 일하고 싶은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현지에서 pgwp 신청하지 마시고요. 한국에 오셔서 저희 통해서 pgwp 신청하신 후에 일 년 뒤에 다시 캐나다를 나가시더라도 그 나간 시점부터 삼 년 취업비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꿀팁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삼 년 취업비자를 그냥 덜컥 신청했다가 음, 그냥 일도 안 하고 한국에 와서 일 년 쉬다 보면 소중한 그 삼 년 취업비자에서 일 년이 버리는 거잖아요.
제 기억에 또 남는 에피소드 중에 피지더블유피는 평생 한 번 받는 비자거든요. 피지더블유피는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지 않아도 그냥 무조건 정부에서 주는 거잖아요. 공립 칼리지를 나왔을 때. 이분이 저희한테 연락을 안 하고 군대를 가기 전에 학생이었어요. 나중에 이제 연락이 문의가 와서 알게 된 소식이었는데 토론토에서 칼리지를 졸업을 하고 여권의 기간이 오래 남지 않았던 거죠. 한 일 년 정도? 일 년 반? 그 상태에서, 어, 본인 혼자 스스로 pgwp 신청을 했나 봐요. 그런데 비자가 일 년 반밖에 안 남은 거죠. 그리고 왜냐면 여권이 일 년 반 남았기 때문에 비자도 일 년 반만 남은 거예요. 나온 거예요. 그리고 군대를 가야 된다고 통보를 해서 군대를 가게 돼버린 거죠. 그럼 그 학생은 pgwp 다시 신청할 수가 없어요. 너무 아쉬운 거죠. 그리고 또 한 학생의 경우 연락이 와서 저희가 참 안타까웠던 게 밴쿠버에서 칼리지를 졸업을 했는데 학교를 다니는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쉰 거예요. 풀타임으로 공부하지 않고 중간에 파트도 공부하다가 중간에 한국 왔다가 풀타임으로 몇 과목 이상을 들어야지 풀타임이 인정이 돼서 졸업하고 취업비자가 나오는데 어, 졸업하고 취업비자 신청할 때 저희가 성적표를 이민국에서 요청하거든요. 성적표를 보면 이 학생이 방학을 얼마나 했는지 아니면은 매 학기 풀타임이었는지 세 과목 신청인지 두 과목인지 나와요. 어떤 고객분 중에 엄마들 중에 공부 힘들다고 풀타임이 세 과목인데 두 과목만 신청한 거죠. 그럼 그 학기가 드러나기 때문에 졸업하고 취업비자가 나오지 않아요. 이런 취업비자가 나오지 않게 되면 거절되는 레터도 저는 바꾸거든요. 개인적으로 학생 신청했다가 그 경우에는 졸업을 하고 취업비자 신청하는 시점이 일정 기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학생 같은 경우에는 pgwp 받기 위해서 다시 대학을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돈을 내고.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유학을 하시면서 현지에서 휴학을 하거나 학과를 바꾸거나 대학을 바꾸거나 하실 때 저희 유학트리 채널 있잖아요. 저희 유학을 하신 분들은 저희가 학교를 다니는 동안 계속 관리를 해드리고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항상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지 계시는 동안 저희한테 항상 카톡 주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문의해 주시고 저희한테 또 해결이 안 되는 거는 국제부서 가서 또 상의도 하시고 교수하고 협의도 하시면서 안전한 정말 status 신분으로 해서 캐나다 고등학교 졸업, 아, 캐나다 칼리지를 졸업을 하시고 university 졸업을 하시고 원하시는 졸업 후 취업 비자를 받으셔서 영주권도 취득하고 또 현지에서 원하는 많은 직업도 또 가지시고 또 많은 기회를 얻으시길 또 기원하겠습니다. 음, 이번 구월에 다시 신학기 시작하시고 다른 복학하시는 분들 축하하고요. 캐나다에서 아주 건강하고 이제 코로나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졸업하기 육 개월 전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제가 아는 선에서 캐나다 주정부 이민의 여러 가지 현황도 알려드릴게요. 어, 어제 사실은 Express Entry 이민을 보니까 사실 천이백 점 만점인데 코로나 때 정말 육십 점인가 칠십 점인가요? 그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점수로 영주권을 막 뿌렸었는데 시- 어, 얼마 전에 들어가 보니까는 한 오백 점이 넘는 거예요. 너무 너무 높은 점수죠. 사실 Express Entry에 나이 점수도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나이가 많거나 학력이 낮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힘들거든요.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이민법은 사실 현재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졸업을 한 시점에서 취업을 할 때 보는 거기 때문에 그때 본인의 상황을 잘 보고 영주권이 잘 되는 주로 이동을 해서 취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주에서 본인에서 맞는 조건으로 영주권을 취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자기가 공부한 거와 또 취업하는 게 꼭 매칭이 돼야 된다는 이민법은 없으니까, 물론 매칭이 돼야지 유리한 이민법도 있고요. 그런 본인의 이민법을 상세하게 보셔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고 졸업하고 취업하셔서 영주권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